안녕하세요. 정말 화날 때 아이들 얼굴 좀 담아봐요. 아, 예쁘죠? 이 아이도 유통명 없을 때 저한테 들어온 거고요. 이 아이는 유통명 있을 때 온 아이예요. 이름이 헬리아라고 합니다. 이렇게 좀 길쭉길쭉하게 자라는 애들이 좀 몇 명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 한번 보실래요? 이 아이는 그냥 유통명 없을 때 들어온 아이예요. 근데 정말 그냥 다 아가보이데이스, 아가보이데스 뭐 이렇게 불릴 때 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 제가 사이즈를 좀 확인시켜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손이 뭐 그렇게 큰 손은 아닙니다만, 아우, 아이들 가시 꺾이는 게 느껴져요. 이렇게 이뻐요. 입장도 좀 많이 두툼한 건 아닌데 널찍하니 새끼도 안 달고 혼자 저렇게 큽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이도 이름 없이 왔어요. 근데 얼굴이 이렇게 이뻐요. 이것도 이름 없이 왔습니다. 근데 뭐 누군지는 대충 비슷한 느낌 있죠? 요 아이도 예쁘고요. 다른 아이도 하나 이름 없을 때 왔는데 정말 예쁜 애 있어요. 그리고 요새는 옛날 핑크라고 해서 핑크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정말 핑크입니다. 핑크가 하나 더 있기는 해요. 아, 얘 있고요. 얘는 요렇게 지금 크느라고 속장이 이렇게 맑은가 봐요. 햇빛이 있어도 아이들이 예쁘게 안 찍히네요. 요렇게 물드는 것 좀 보세요. 그리고 이러고 이 아이도 오렌지 에보니? <laughs> 아닙니다. 명찰 없어요. <laughs> 저희 집은 명찰 없는 아이들이 더 많아요. 뭐 오래돼서 없어진 애도 있겠지만 될 수 있으면 명찰 있는 애들은 제가 명찰을 다 적어주거든요. 근데 명찰 없을 때 유통된 애들은 명찰을 뭐 이름을 정확히 모르는 상태에선 제가 아무렇게나 비슷하다고 적을 수는 없어서 그냥 명찰 없이 지냅니다. 얘도 핑크예요. 그리고 얘는 뭐 도감마리아라는데 얼굴이 컸었어요. 근데 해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작은 화분으로 옮겨가는 것 같아요. 여기 도감마리아 명찰 보이시죠? 그리고 비스트 자이언트.
그리고 마리아라고 합니다. 근데 잘 모르겠어요. 마리아 SP. 잘 모르겠으면 마리아 SP. 얘는 원종 슈퍼 클론. 아, 다 안 잡히는군요. 이렇게 해야 돼요. 다 보이실까요? 제가 <laughs> 이렇게 올리니까 카메라를 <laughs> 들여다볼 수가 없어. 꽃대 올라오고, 아, 예쁘죠? 멋있죠? 이 아이는 진짜 멋있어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아까 마리아 SP라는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 얼마 전에 자주 가는 농장에서 엣지컷이라고 파시더라고요. 정말 빨갛죠? 엣지컷이 얘 말고 철화도 있고 그런데요. 아무튼 얼굴이 너무 커서 작아지면 딴 데로 옮기더라도 아무튼 그렇습니다. 얘는 원종 도감마리아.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명찰 이씨 산 거니까 판매하시는 분을 믿고 원종 도감마리라고 생각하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 참 병치레도 안 하고 매창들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신경만 조금 쓰면 괜찮을 텐데 가끔 막 몇 날 며칠씩 못 올 때가 있으니까 그때 아이들이 와서 보면 잘못됩니다. 그런 아이들이 여럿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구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호주 야생마리아라고 그래서 샀는데 너무 자리를 못 잡네요. 이거는 좀 됐어요. 온지. 화분갈이 해줘야 되겠죠? <laughs> 이렇게 커요. 얘는 슈퍼클론이고요. 굉장히 큽니다. 사이즈가. 마냥 아이들 얼굴에 맞춰서 분갈이 할 수도 없고 큰 아이들이 멋있고 그러기는 한데 <laughs> 부담들이 살짝씩 될 때가 있어요. 아이들이 그냥 잘 커주는 거에 대한 고마움도 있는데, 그래서 플라스틱 화분을 쓰게 됐어요. 이 화분들이 아시다시피 좀 비싸야 말이죠. 그죠? 화분은 저렴한 게 없어요. 그래서 작년부터인가요? 제가 화분갈이를 하면서 플라스틱 화분을 잘 써요. 돈 주고 사기도 하고, 그리고 아이들 드릴 때 아예 거기서 플라스틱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갖고 옵니다. 그 농장에서. 그러니까 저렴한 아이들 같으면 분갈이 해달라는 소리를 못 하겠는데, 싼 아이들 아니니까 분갈이 좀 해주세요 해서 포트 알맞은 사이즈에 골라서 너무 큰 사이즈는 화분값 좀 드리고 옵니다. 다음에 갈 때 커피를 사갖고 가든 <laughs> 빵을 사갖고 가든 고마움에 답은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 그냥 화분에다 분갈이 해갖고 와요. 좋잖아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명찰이 없죠? 아, 여기 있다. 에? 얘가 프랭크입니다. 아, 근데 얘가 지금 제대로 뿌리 안착이, 아니, 뿌리가 안착이 안 됐을 수가 없는데 뭐 잘못됐을까요? 안 벌어지고 이러고 있네요. <laughs> 왜 안 벌어질까요? <laughs> 다른 애들은 너무 벌어져서 탈인데. 그리고 작년에 산 탈론이에요. 이게 1세대 탈론이고요. 이 탈론이 되게 멋있어요. 잎장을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 새끼도 이렇습니다. 근데 저 뒤에도 새끼가 하나 달렸어요. 머리가 사두입니다. 원래 외도 하나 데리고 왔었어요. 근데 집에서 이 잎장 좀 보세요. 얘도 굉장히 두툼해요. 약간 그늘이 져서 잘 보이지는 않네요. 예쁘죠? 근데 얘는 작년에 산 탈론이에요. 아직 뿌리 내린 것 같기는 해요. 아, 예쁘죠? 얘는 이렇게 빨가네요. 우리 집은 빨갛지 않은데 이게 제대로 된 거겠죠 뭐. 그죠? 믿어봐야죠. 여기도 자주 가는 분인데 제 엣지컷이라는 애하고 얘하고 같은 집에서 왔어요. 아우, 봐도 봐도 멋있네요. 슈퍼클론, 마리아, 에보니, 마리아 차이를 느껴지시나요? 얘가 마리아 필이고요. 얘가 에보니예요. 저는 둘 다 좋지만 더 좋은 아이를 택하라고 하면 요 아이입니다. 말로는 못해요. 질투할 것 같아서. <laughs> 그리고 요 아이는 지난번에 살짝 보여드렸어요. 좀 물이 빠지긴 했네요. 그리고 요거는 캘리포니아 에보니라고 해서 제가 또 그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 했는데 아직 약간 느낌이 다르죠. 입장이 좀 달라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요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흡족해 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아가보이예요. 아가보이 데스. <laughs> 그냥 이름 유통명이 딱이 없을 땐 그냥 아가보이데스 많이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 자, 이게 요럴 때는 살짝 아쉽네요. 카메라가 이쁘게 보일 때도 있는데. 원종 몰개인, 얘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또 화분에 맞춰서 새끼도 안 달고 이렇게 크네요. 근데 진짜 짱짱하긴 합니다. 이 아이도 제가 플라스틱 분에다가 좀 분갈이 해줄까 봐요. 좀 크지 않을까요? 요즘 TM이라고 많이 나오죠? 요 아이는 좀 큰 아이예요. 아직 안 잡혔어요? 이 아이 느낌 좋죠? 얘는 곰마리아입니다. 얘는 스텔라? 그리고 프랭크인데 작년에 좀 고생을 해서 얘도 다시 한번 봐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얘도 좀 프랭크인데 뭉쿠 느낌 많이 나죠. 뭉쿠가 같은 프랭크과 같아요. 저는 이 아이를 프랭크 중에서도 조금 느낌이 달라서 데리고 왔거든요. 근데 뭉크는 요런 빨간빛이 잘 안 나요. 저도 뭉크라고 하나 있는데 지금은 이쪽에 지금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뭉크는 골드잖아요. 약간 노란빛이 많이 나는데 그냥 좀 그래요. 아무러면 어떻습니까, 이름이. 아이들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고 멋있는데. 멋있죠. 이 아이는 뭔질 모르겠어요. 얘도 뭐 없을 때 왔는데 정말 오래됐거든요. 정말 묵은둥인데 참 새끼도 안 달고 정말 한결같아요. <laughs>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하면 한 7, 8cm 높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엄청 꽃대 올라옵니다. 꽃대가 올라올 땐가 봐요. 이 아이도 곰마리아인데 진짜 얘하고 얘하고 같았었거든요. 곰마리아가 막 이렇게 몸을 틀어요. 입장이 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몸을 틀면서 입장이 났었는데 어느 순간 아이들이 이렇게 반듯해져 버렸어. 얘는 그냥 마리아 느낌이 별로 없죠. 그냥 에보니 느낌이고요. 얘는 마리아, 곰마리아. 언제 그 예전에 약간 그 삐딱한 모습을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즘 나오는 피델리오입니다. 이거는 그 매니아 굉장히 오래되신 분인데 그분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laughs> 요즘 나오더라고요. 매창이 굉장히 많아요. 나중에 한번 여쭤봐서 상호를 언급해도 되면 그분이 요즘 판매를 하고 계세요. 매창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매창 전문가? 거의 매장에 매창으로 거의 다 채워지신 분이에요. 그분이 저것도 우리 집에 온 지 한 3년 된 것 같아요. 그때 이미 저런 걸 키우고 계셨어요. 그래서 요거 잘 데리고 있어 봐요. <laughs> 이렇게 오고 주신 거거든요. 얘는 흑장미 금이에요. 얘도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흑장미 금이 두 개인가 갖고 왔는데 하나는 자리를 못 잡고 죽었어요. 이게 진짜 오래됐습니다. 요 안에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집이 물이 별로 좋지 않아서 그러긴 한데 요렇게 할 수 없이 좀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꽃 색깔도 빨간이 너무 예뻐요. 보세요. 대 올라오는 거. 이렇고요. 요즘 산 프랭크입니다. 유튜브 제가 보기 시작하면서 샀어요. 얘는 파멜라라는 아이예요. 예쁘죠? 파멜라, 얘도 프랭크. 카네스 피토사. 얘는 카네스 피토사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근데 얘도 재작년에 데리고 왔는데 아우, 자리 잡았네요. 자리를 뿌리를 못 내리고 엄청 고생하더니 이 솜니엄은 저한테 한 3년 됐어요. 근데 안 크네요. 분갈이 할 겁니다. 큰 데다 분갈이 해야 되겠어요. 크게 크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넓은 화분에다 분갈이 할 겁니다. <laughs> 또 뵐게요.